여기 오늘의 야채랍니다. 지금 아스파라거스도 보이시죠? 아스파라거스는 화분 가장자리에, 블루베리 화분 가장자리에 제가 심어놨는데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와서 몇 개씩 따고 있어요. 몇 년 심어놓은 지 몇 년이 지났죠. 꽤 많이 1년에 조금씩 따먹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더덕꽃이죠. 더덕꽃은 맛있어요. 더덕 맛이 나면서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구마순, 그 다음에 차나무잎, 그 다음에 울금잎, 토마토, 방울토마토, 고추들, 이것저것 많이 지금 제가 아침에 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자작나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신선초잎 있죠. 신선초도 화분에 심으시면 겨울에는 계단에 놓으셔야 돼요. 잘 자라고 있고요. 고구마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져보시면 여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따실 수 있고요. 지금 아스파라거스는 생으로 드셔도 되고, 고구마순은 물김치에 넣으셨다 드셔도 이대로 한번 씻어서, 저는 약을 안 하기 때문에 씻어서 넣었다 드셔도 맛있답니다. 그 다음에 어린 고추는 나중에 크면 이제 고추가 약간 딱딱해져요. 그래서 제가 어린 고추를 좋아하는 편이고요. 엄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화분 가장자리에 이렇게 심었죠, 고구마순을. 그럼 만져보시면 여기 이제 여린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딱 따시면 자연적으로 따져요. 고구마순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블루베리예요. 블루베리 화분 가장자리에 제가 심은 거고요. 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또 이제 아로니아가 지금 알알이 잘 익어가고 있죠. 검정 열매가 커지면서 이 배로 커져요. 배로 커지면서 맛있어져요. 지금도 몇 개씩은 따먹는데 지금은 맛이 좀 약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망에다 제가 이렇게 씌워놨잖아요. 양파망이에요. 양파망에 씌워놨죠. 흰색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으실 듯 해요. 흰색 양파망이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씌워놨더니 이제 커지고 있어요. 블루베리는 요게 지금 연해서 좀 낙가 많이 되는데, 아로니아 요렇게 나중에 따셔서 간장에 넣어 두시거나 아니면은 찌개 끓일 때 하나씩 넣으시면, 그 다음에 차 끓일 때 약간 으깨서 끓이시면 몸에 좋겠죠. 그리고 이걸 으깨서 심어 놓으셔도 아로니아가 나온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거는 지금 이거는 내년에 꽃필 보리수예요. 보리수랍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지금 와송이고요. 와송이죠. 바이솔 와송들이 자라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블루베리 1년생 씨앗바라 블루베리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석류를 꺾고지 했는데 살았어요. 지금 한 달 넘어가거든요. 새순이 좀 나오려고 하고 있죠. 한두 달 돼가는 것 같아요. 한 달 넘었어요. 그 다음에 블루베리 이렇게 보시면 씨앗바라예요. 씨앗바라. 블루베리 씨앗을 이렇게 해서 이제 심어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는 또 이제 오가피가 이렇게 지금 꽃이 피려고 맨 처음에 조그맣게 나왔다 이렇게 점점점 커지는 거죠. 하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오가피 보세요. 오가피가 이렇게 커지려고 하고 있네요. 오가피가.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그 망고 씨를 심으시면, 제가 망고 잎 차도 간혹 먹어요. 근데 망고 씨를 심으시면 이렇게 망고 씨를 잘라서 안에 있는 걸 심으시는 거예요. 씨를 가위로 자르시면 안에 있는 걸 심으시면 이렇게 망고가 예쁘게 나온답니다. 겨울에는 물론 안에 두셔야 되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떼죽나무. 떼죽나무는 이렇게 벌레를 별로 안 먹기 때문에 잘라서 요 가지째 잘라서 물과 같이 갈아서 연해요. 가지가 연한 부분만 하셔야 되겠죠. 믹서기가 망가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물과 같이 갈아서 화분 위에 얹어주시면 벌레 먹는 화분은 조금 기피 현상이 나올 듯 합니다. 영양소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호두나무. 이게 지금 씨에서 나온 호두나무죠. 여기는 이제 샤인머스켓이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에는 안에 넣어 놓아야 되겠죠. 겨울에는. 그리고 여기는 토마토. 토마토들이 다시 꽃이 피고 있고요. 이게 지금 아피오스 감자거든요. 아피오스 감자를 제가 아래 화분에 심었는데 아피오스 이 감자 어린 잎을 제가 차로 따서 먹어요. 이게 맛있답니다. 생각보다. 아피오스 감자 어린 잎이에요. 여기도 제 오가피들이 자라고 있네요. 오가피. 여기는 오가피가 좀 커요. 제가 큰 걸 데려와서 얘는 꺾꽂이도 하고 시루도 나왔지만 얘는 화분이지만 꽤 크답니다. 지금 토마토들도 이제 열리려고 꽃이 피고 있습니다. 토마토 꽃이랍니다.